안녕하세요. 오늘은 약간 음기 가득한 미소녀 <laughs> 내 입으로 미소녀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살짝 토미에 같은 느낌의 고양이상, 완전 완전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시작해보시죠. 입술에 요거 토리든 립 에센스 좀 바르고 시작할게요. 이거 완전 좋아요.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발라주기 너무 좋아요. 오늘 약간 완전 음기 가득해야 되기 때문에 안색을 좀 창백하게 눌러줄 수 있는 blue correcting부터 한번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벌써 약간 허해졌거든요. 그쵸? 그리고 좀 매트한 파운데이션으로 바로 발라줄게요. 눌러가면서 이렇게 코 옆을 해주시면 좀 쏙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하면 얼굴이 좀 허옇게 죽었죠. 어바웃톤 블러 파우더 팩트로 이렇게 브러쉬 묻혀서 얼굴을 한번 바싹 구워줄게요. 약간 음기 있는 여자에게 광? 있을 수 없음. 이렇게 광을 다 죽여주시면 됩니다. 바로 요 쉐딩을 해볼 건데 제가 늘 쓰는 게 요 필리밀리 브러쉬거든요. 저는 그냥 쉐딩 키트로만 쓰거든요. 이걸로 바로 쉐딩 해볼게요. 저는 약간 코가 큰 편이라서 꼭 이렇게 안쪽부터 코끝부터 좀 높아 보인다기보다는 살짝 코를 작아 보이게 만들려고 쉐딩을 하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조금 통통한 브러쉬로 살짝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됩니다. 하고 위까지 타고 올라와 줄게요. 살짝 C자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약간 음영이 생겼죠? 이렇게 처음 영역만 좁은 브러쉬로 잡고 통통한 이런 브러쉬로 영역을 좀 잡아가는 그런 스타일로 쉐딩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기다 살짝 쉐딩 묻혀서 눈 뒤쪽도 한번 눈이 깊어 보이게 이렇게 C자로 한번 쉐딩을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뒤쪽 음영이 생겼죠. 그리고 이런 사선 브러쉬로 진한 컬러 묻혀서 애교살 살짝만 잡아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있는 컬러로 눈썹도 한번 쓱 그려주고 갈게요. 눈썹은 근데 이따가 앞머리 있는 가발을 쓸까 생각 중이어서 일단 이렇게 한 번만 음영만 잡아주는 느낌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눈썹까지 그렸죠? 오늘 섀도우는 롬앤의 더스티 포그 가든 한번 써줄게요. 이런 회기 도는 컬러랑 베이스 컬러랑 한번 섞어서 눈에 한번 이렇게 깔아줄게요. 진한 컬러, 이 컬러랑 이 컬러랑 두 가지 섞어서 한 번 더 음영을 이렇게 넣어줍니다. 요 세 번째 컬러로 뒤, 앞에 이렇게 좀 더 음영을 쌓아주세요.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로 무리수로 아이라인 그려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풀어줄게요. 뷰로 한번 찝어주고 좀 어두운 컬러로 아이라인 그려주실 건데 이렇게 눈이랑 아이라인이 조금 떨어져 있게 위로 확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어서 앞트임도 살짝 해주시고 이런 납작한 브러쉬로 이렇게 풀어줄게요. 이렇게 두 개를 붙였거든요. 두 개. 밑트임을 한번 이런 grayish한 언더 펜슬로 지워진 애교살 한번 보강해주시고 쉐딩에 있는 이런 완전 whitish한 컬러 묻혀서 애교살 한번 칠해주시고 이 투크의 투크베이지 컬러로 눈 뒤쪽을 이렇게 한번 터줄게요. 좀 올라간 느낌이 날 수 있도록 면봉으로 살살 블렌딩해서 정리해주시고 속눈썹 한번 붙여볼게요. 여우 속눈썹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언더도 붙여줄게요. 앞트임을 조금만 더 보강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터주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리고 다시 넓적한 브러쉬로 이런 회기 도는 컬러 섞어서 눈 위에다가 한 번 더.
이렇게 얹어줄게요. 반대쪽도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양쪽 눈 다 해줬고 조금 진한 컬러로 뒤에 뒤트임 한 번만 이렇게 콕콕콕 찍어줄게요. 눈 underline 한 번만 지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쉐딩을 한 번만 더 잡아줄게요. 콧볼을 조금만 더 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 화이트 파우더 부분 묻혀서 코끝이랑 콧대 한번 밝혀주시고 여기 눈 앞머리도 한 번만 칠해줄게요. 이렇게 뒤쪽도 한 번만 코 벽을 이렇게 화이트 파우더로 살짝 눌러줘서 조금 더 얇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인중도 한 번만 이렇게 좀 고양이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잡아주시고 이걸로 쉐딩을 그 외곽을 바로 이렇게 외곽을 한번 쓸어줄게요. 그리고 요런 whitish한 하이라이터로 코끝에 한번, 콧등에 한번, 눈 앞머리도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대박이죠? 이렇게 한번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애교살은 이런 컬러 한번 섞어서 다시 정리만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블러셔는 네이밍의 토스트 먼저 한번 살짝 전체적으로 깔아주시고 그리고 요 스트럿 컬러거든요, 네이밍에. 이걸로 뒤쪽, 볼 뒤쪽에만 이렇게 그냥 전반적으로 그냥 감싸주세요. 이렇게 3자를 그린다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감싸면서 이렇게. 그리고 이 스트럿 컬러로 이런 통통한 브러쉬에다가 묻혀가지고 살짝 덜어서 양 조절 꼭 해주시고요. 이렇게 덜어서 코 벽에 약간 인위적으로 붉은기를 더해줍니다. 그리고 코끝도 한 번만 약간 인위적인 게 살짝 포인트. 이렇게 인중가위를 한번 이렇게 쓸고 지나갈게요. 이런 붓펜 라이너로 눈 밑에 점을 한번 찍어줄게요.
알죠? 약간 고양이상의 포인트, 점. 엄청 짧은 브러쉬로 진한 어두운 음영 컬러 아무거나 묻혀서 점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살짝 올려서 콕콕 찍고 블렌딩 해주면 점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거든요. 입술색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립 세럼 걷어주시고 제가 원래 립 색깔이 좀 있는 편이라서 쿠션으로 살짝만 누를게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립 색깔 죽일 수 있는 요 H의 데일리 컬러 입술 색깔 한번 죽여줄게요. 그리고 요거 머지의 히든미 컬러인데 너무 예뻐서 보자마자 바로 구매했거든요. 요걸로 이렇게 글로스를 조금만 더 해줄게요. 약간 이런 핵기둥 색깔이 예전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살짝 플럼핑도 있거든요. 지금 약간 입술이 화끈해요. 그리고 요 클리오의 모카로즈 컬러로 여기 입술 위쪽이랑 입꼬리 살짝 이렇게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요 2/4 화이트 큐브 써서 얼굴에 입체감 살려주면서 좀 더 창백해 보이게 확 whitish하게 이렇게 밝혀줄게요. 좀 과하게 이렇게 얹어줍니다. 이렇게 입 주변까지 얹어주시고 아까 썼던 블러셔 브러쉬 있던 잔향으로만 살짝 이렇게 블렌딩 해준다 생각하고 이렇게 해주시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제가 가발을 제대로 써보는 게 처음인데 원래 이게 맞나요? 이렇게 좀 착용이 힘든가요? 좀 어색하긴 한데 약간 이런 흑발에 긴 머리, 앞머리 있는 긴 생머리 흑발? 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가발을 한번 써봤고요. 오늘은 약간 음기 있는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아, 어려워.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가발은 제가 조금 더 연구를 <laughs> 해볼게요. 너무 어려운디? 어떻게 가발을 쓰고 다니시는 거야? 그러면 오늘 커튼이 자꾸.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